본인의 욕망을 마음껏 드러내주세요. 이 작품 레이디 두아로 얻고 싶은 반응이나 결과. 이준혁 씨가 먼저 마이크 들고 계신데 말씀하시겠어요? 네. <laughs> 네. 은은하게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? 네.
사실 명품이라든지 어떤 이 작품을 통해서 제가 좀 뭐 배운 지점도 있지만 뭐 진짜 가짜 이런 얘기도 하는데 뭔가가 진짜가 되는 거는 여러 사람들의 믿음인 것 같아요. 여러 사람들의 믿음과 마음인 것 같고 무언가를 매력적으로 보는 것도 어떤 뭐 시대의 마음이나 여러 사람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래도 우리 이 작품이 시대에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작품이 여러 사람들이 정말 진짜라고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희가 진심을 갖고 만들었고 이걸 보는 많은 분들이 이걸 진짜라고 믿고 진짜 감동을 얻고 그래서 이 작품을 보고 제가 느꼈던 바처럼 어떤 또 깨달음이나 즐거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는 게 욕망입니다. <laughs>
인생 시리즈, 인생 작품.
네, 뭐 인생 작품이 되면 더 좋고요.
네.
네, 네.
자, 신혜선 씨.
와, 정말 그릇이 큰 것 같아요, 선배님. <laughs> 정말 큰 사람 같아요. 저는 기자님이 욕망을 얘기하시길래 아, 내가 잠깐만 이걸로 뭘 얻어내지?
네.
이런 <laughs> 생각을 나 혼자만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큰 그림 거시적으로 보시다니 저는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못했고 저의 욕망은 <laughs> 그저 제가 <laughs> 그동안에 안 했던 모습들도 <laughs> 있어서 그런 게 어색하지 않게 보였으면 좋겠다.
본인의 욕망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네.
그리고 내가 연기한 게 내가 만들어낸 사라킴과 이 다양한 이 우리의 레이디 두아라는 드라마가 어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재밌게 볼 수 있는 드라마였으면 좋겠다라는 정도가 저의 <laughs> 욕망입니다.
정말 이 드라마를 보고 또 보고.
아, 그래 주시면 너무 좋죠. 근데 저도 미리 좀 봤거든요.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건가? 미리 본 거 얘기해도 돼요, 제가? 어?
그럼요. 네.
저도 좀 미리 봤는데 저는 굉장히 여러 번 봤어요. <laughs> 굉장히 여러 번 봤어요. 너무 솔직히 정말 너무 민망하네. 솔직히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. 저희 작품이. <laughs> 작품이.
아니, 재밌으니까, 예.
네, 네.
여러 번 볼 수 있죠. 예.
조금 겸손하게 말하자면 좀 꽤 마음에 들어서 여러 번 봤어요. 그랬더니 볼 때마다 다른 지점들이 보이고 볼 때마다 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보여서 여러 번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러면 저의 욕망은 여러 번 보고 싶은 드라마 시리즈가 되는 것이 저의 욕망입니다.
시리즈가 되는. 그래서 순위권에 <laughs> 자, 그렇다면 두 분 각자가 가진 명품이 무엇인지 요거는 혜선 씨부터.
안착? <laughs> 정말 기자님 재밌는 질문을 해주셨네요. 그래서 명품. 근데 너무 식상한 대답을 드리면 좀 재미가 없으시려나? 저는 사실 그 가정이라는 것 있잖아요. 많은 분들이 평범하게 가정을 이루고 살고 <laughs> 계시잖아요. 근데 저는 요즘에 그게 굉장히 대단하고 부럽다, 멋있는 거다. 그리고 정말 잘 가꾸어진 그런 가정들을 보면, 가정 환경들을 보면 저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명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저의 명품은
가족?
저희 가족.
가족.
<laughs> 네.
정말 뻔한 대답을 해주셨는데 괜찮습니다. 왜냐면 본인이 지금 가족을 명품으로 생각하고 이제 솔직한 대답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본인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이준혁 씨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이제 갑자기 대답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. 자, 이준혁 씨.
저는 이제 이런 생각은 뭐 평소에도 해볼 수 있죠. 그러니까 명품 이렇게 생각한 건 아니지만 저도 이제 거의 한 20년 가까이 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이 일에서 가장 소중한 건 저는 결핍인 것 같아요. 저는 결핍과 그리고 굉장히 이 업에 대한 사랑, 컨텐츠에 대한 사랑, 뭐 이런 것들이 그게 조금 버티는 힘인 것 같아서, 예, 그래서 이 작품이 진짜가 되었으면 좋겠고 여기 계신 150분이 이거를 진짜 좋은 작품이라고 해주시면 그게 또 이제 명품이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예, 이게 사라가 하는 일이잖아요.
그렇죠.
이렇게.
맞습니다.
그래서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믿게 만드는 결핍과 작품에 대한 나의 열정과 사랑.
네.
자, 신혜선 씨 다시 한번 기회 드릴까요?
열정이라는 것이 가장 큰 명품 같고요. 거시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인생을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
두 분 모두의 굉장히 솔직하고 진실을 말씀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